여름철 갈증이 심해지면 물 소비가 늘어나기 마련이에요. 하지만 매번 비싼 생수를 사야 한다는 부담감이 크죠. 저렴한 생수를 찾다가 물의 맛이나 품질이 걱정되어 고민하게 되기도 해요. 그런 상황에서 적절한 가격에 질 좋은 물을 찾는 것은 정말 쉽지 않죠. 바로 이 동원샘물 무라벨 투엘가 그 고민을 해결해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값비싼 생수 대신 품질 좋은 수돗물을 사용한 생수로 최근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요. 가격은 만 백사십 원으로 열여덟 개가 포함되어 있어 매일 필요할 때마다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무라벨 제품으로 환경에도 이로운 선택이죠. 물을 마실 때마다 깨끗함을 느낄 수 있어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는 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리뷰 수가 무려 구만 칠천칠백여 개에 달하고 평균 평점이 사 점 팔 점에 이르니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증거죠. 이러한 좋은 평가는 제품의 품질을 믿게 해줍니다. 나도 이 생수를 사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수많은 후기가 긍정적이니 충분한 검증을 받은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비싼 물을 고민하지 마세요. 동원샘물 무라벨 투엘로 갈증을 해소하고 건강을 챙기는 좋은 선택을 해보세요. 클릭 한 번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